오늘 본문부터는 애굽과 블레셋에 이어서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바벨론에 이어서 두 번째로 아주 긴 분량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48장이 총 47절, 47개의 구절로 되어 있는데 오늘은 10절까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암몬과 더불어 아브라함의 조카 이제 소돔과 롯을 조카 롯이 나왔을 때 그의 큰딸과 근친상간으로 결혼해서 낳은 그 자손의 후손이 바로 모압 족속이지요. 그래서 이스라엘과는 혈연적으로 아주 가까운 나라가 이 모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했을 때 이제 이 모압 땅을 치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롯의 자손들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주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시는 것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압은요, 이스라엘 주변에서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어 이스라엘에게 악영향을 끼쳤던 나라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압의 왕 발락이 선지자 발람을 매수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간섭과 섭리로 인하여 오히려 복을 빌지요. 그러나 반면에 발락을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으로부터 발람은 발락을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게 했다. 이런 기록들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타락하고 범죄케 한 나라가 이 모압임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 할 때부터 이 모압은 이스라엘과 줄곧 적대적인 그런 관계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우상 숭배를 부추기고 옆에서 악영향을 끼쳤던 나라여서 그런지 아마도 이 바벨론 다음으로 이 심판의 내용이 아주 길게 기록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모압 역시 애굽과 블레셋에 이어서 바벨론에 의해서 침략을 받고 결국 주전 582년경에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모압에 대한 말씀의 전반부로 모압이 심판을 받는 이유와 더불어서 그들이 당할 이 심판의 처참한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우선 1, 2절을 보시면 모압 전역이 파괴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느보, 기랴다임, 미스갑, 헤스본 그리고 만민 같은 모압의 주요 성읍들이 파괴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나아가 3절과 4절을 보시면 모압 전역이 파괴되면서 모압에서 그 터져나올 공포와 그 절규를 기록하고 있는 거죠. 3절에는 호로나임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4절은 모압이 파괴되었다고 울부짖는 어린 아이의 소리가 들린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큰 파멸에 대해서 모압 백성들이 절규할 뿐만 아니라 5절과 6절을 보시면 모압이 무참히 짓밟히는 가운데 고통과 슬픔 속에서 도주하는 모압 백성들의 통곡과 처량한 신세에 대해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모압의 파멸은 8절부터 10절 마지막에 가서 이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심판임을 분명히 말씀할 뿐만 아니라 모압의 성읍들이 황폐하게 되어서 거기에 더 이상 사람들이 거주할 수가 없는 장소가 된다. 이렇게 아주 절망적인, 즉 완전히 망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모압이 왜 심판을 받는가? 그 이유가 오늘 본문 7절에 기록이 되고 있죠. 7절을 보시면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이 7절의 말씀에서 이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망하는 이유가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들이 하나님보다 자신의 업적과 재물을 더 의뢰한 것이다. 두 번째는 우상숭배죠. 그들의 신, 전쟁의 신 그모스를 숭배한 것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풍부함을 의지한 그 교만함과 더불어서 그들이 섬긴 그모스의 우상숭배의 죄는 모압이 받는 심판의 중요한 원인으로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고 있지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요, 다른 그 무엇을 의지하는 교만함, 그리고 우상숭배의 죄, 이거 사실 모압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열국을 심판할 때 가장 중요한 잣대로 들이대는 그런 기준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교훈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보다 재물을, 하나님보다 형통함을, 하나님보다 풍요를 더 의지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보다 더 믿고 의지하는 그런 우상숭배적인 생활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길이고 결국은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죠. 만일 성도들이 이러한 삶, 즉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나의 형통과 나의 업적과 또 우상숭배적인 삶을 걸어간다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깨어지게 되겠죠. 껍데기는 성도인데 영적으로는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정직을 포기하고 재물을 따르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지 않고요, 나의 풍요와 나의 성공을 자랑하는 것, 내 능력을 과시하는 것, 이거 다 교만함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보다 내 자녀를, 내 명예를, 또 내 사람의 인정을 얻기 위한 모든 행위, 하나님의 인정이 아니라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이 모든 행위들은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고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 심판의 중요한 원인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라면 마땅히 이러한 것들을 피하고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가장 귀히 여기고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때 여러분, 애굽과 블레셋과 모압을 심판하시고 열국을 다스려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그 손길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거지요. 한치 앞을 모르는 것이 사람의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유다의 백성들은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한다, 이 말씀을 줄곧 들어왔습니다. 이와 더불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주변국들까지도 다 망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애굽과 또 시드기야 왕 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대적하기 위해서 동맹을 맺었던 오늘 본문의 모압까지도 바벨론에 의해 무참히 짓밟히게 될 것을 하나님이 미리 예레미야를 통해 이들에게 알려주신 것이지요. 하지만 그들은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를 박해하고 감옥에 가두지요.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미래의 큰 그림을 이들에게 보여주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분의 길, 즉 구원의 길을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알리셨던 것입니다. 이 광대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야말로, 인생의 큰 그림을 다 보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야말로 우리가 재물보다, 업적보다, 그 세상의 어떤 우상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의지할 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미 역사의 끝을 다 헤아리시고 보고 계시고 그분의 계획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광대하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이 새벽에 나의 업적이나 나의 보물이나 우상숭배로 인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심판의 요건들을 다 벗어버리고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귀히 여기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함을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 온 땅의 주인 되시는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